하나님의 속성 열 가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의 존재하심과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이 무한하시며 영원하시고 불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비공유적 속성과 공유적 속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비공유적 속성이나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고 인간에게 없는 속성을 말하고, 공유적 속성이나 하나님과 인간이 모두 가지고 있는 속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비공유적인 속성에는 인간에게는 없는 것으로서 오직 하나님만이 소유하고 계시는 속성입니다. 첫째는 영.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둘째는 무한. 하나님은 모든 면에 있어서 한계가 없으십니다. 공간적으로도 없는 곳이 없으십니다. 셋째는 영원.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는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네 번째는 불변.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말라기 삼 장 육 절 말씀에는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에는 공유적 속성이나 하나님과 인간이 모두 가지고 있는 속성을 말합니다. 비공유성의 하나님의 전능성, 하나님의 전지성, 공유적 속성에는 지혜, 권능, 거룩, 공의, 선하심, 진실 등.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번영할수록 하나님께 감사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보다는 죄를 범합니다. 호세아서 사 장 칠 절. 오늘날 성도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현상입니다. 처음 사랑을 늘 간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을 기억하면서 찬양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부족한 인생을 통해 역사하시는 영이신 하나님의 무한하시며 영원하시며 불분하시는 성품을 고백하면서 감사하고 찬양할 때 처음 사랑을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잃지 않을 것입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고 싶어 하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놀라운 성품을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왕상 삼 장에, 사도 바울에게는 권능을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사도 베드로에게는 거룩하심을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미가에게는 공의를 미가서 육 장 팔 절, 다윗에게는 선하심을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그리고 모세에게는 신실하심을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주셨습니다. 개혁주의 생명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단순히 머리로 연구하고 입으로 가르치는 신학을 배격합니다. 개혁주의 생명신앙은 냉철한 머리와 함께 뜨거운 열정을 지닌 가슴신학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무릎신학을 강조합니다. 오늘 한국교회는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외쳤지만 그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었습니다. 도리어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이 난무하였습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요. 오늘날에도 겉으로 수많은 설교가 전파되지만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고 교회는 갈수록 냉랭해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고질적인 문제점을 통탄하면서 새 술을 새 부대에 담고자 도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함께 하나님의 신분에 관한 바른 지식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영과 진리를 예배를 드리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비공유적 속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공유적 속성들 중에서 가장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냉철한 머리로 뜨거운 열정을 지닌 가슴 신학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무릎 신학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